업무협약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및 청렴문화 확산의 노력, 이상과 같습니다. 이제 국민권익위원장님 강신호 상근부회장께서는 앞서 놓인 각 협약서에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방산 비리가 없는 그런 투명한 방산 산업이 확립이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앞으로 반부패 또 청렴한 이런 방위 산업을 위해서 앞장서 주실 것을 다짐하는 그런 의미 있는 협약이었습니다.
단순한
방산 분야의 청렴 문화가 더욱 확산되고 또 문화적으로도 한 차원 더 상승하여서 국가 청렴도 순위 20위권 진입에 방산 분야가 크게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